컴퓨터 누가 해킹했어? 로그인도 안 되지롱. 프로그램들이 모두 어디 출됐어 진짜 누구냐고. 나의 소중한 자료들이 왜 어째서 모조리 날라갔냐고. 목적이 무엇냐 얼굴 좀 보자. 나를 말해봐라. 시간은 3초 주마. IP 어떻게 알아냈지? 공유기 사용 중일 텐데 전문적 해킹을 배웠구나. 내 녀석 목숨은 이제 없다. 나의 소중한 자료들 너 어떻게 모조리 없애버렸지? 그 목적이 무엇냐 입을 열어봐. 넌 말 안 하면 똥침에 초필살기. 도대체 내 컴퓨터 어떻게 한 거야? 파일이 없어. 괄약근을 자극 신경통에 뒷골 땡겨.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. 살려달라고 빌어봐. 한 번 다시 해봐. 그 순간에 네 목숨이 날아가버린다. 어느 날 컴퓨터 켜보니까 프로그램들이 다 지워졌다. 하도 날리고 이 녀석 암호 바꿨네. 엄마 누구지 나 좀 제발 도와줘요. IP 어떻게 알아냈지? 공유기 사용 중일 텐데 전문적 해킹을 배웠구나. 내 녀석 목숨은 이제 없다. 시스템 파괴를 하고 나서 이 녀석 알집도 지워버렸군. C드라이브 데이터 포맷이 됐네. 아까 물고 쓰러져 버릴지도 몰라. 도대체 내 컴퓨터 어떻게 한 거야? 파일이 없어. 도리토스 먹고 진정하자 진정하자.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. 살려달라고 빌어봐. 더 이상 나는 해킹당하지 않을 테다. 이놈 오지 마라.
너 어제 뭐 했니?
난 어제 산에 갔어.
지, 어?
뻥치지마. 그런 게 어디 있어.
그러면 너는 어제 어디 갔어?
난 어제 바다에 놀러갔어.
진짜? 누구랑 같이 갔는데?
그런데 너무 많이 놀아서 그런지 살이 탔더라.
어디 갔는데? 아, 맞다. 어제 산에서 누가 쓰레기를 함부로 막 버리더라.
누가 버리던데?
그래서 내가 하지 말라고 하니까 뭐라고 하는지 알아?
학원 다녀왔습니다.
그래, 오늘은 뭐 배웠니?
전문적 해킹을.
야, 이놈의 자식아, 해킹을 왜 배우냐? 너 이놈, 해킹에 눈이 완전 멀었구나. 누가 가르쳤냐? 가서 따져야겠다.
우리 아빠가.
너희 아빠가 해킹을 왜 가르치는데?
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.
손님, 어디로 모실까요? 아니, 지금 이 사람이 장난하나? 도시 한가운데에 동산이 어딨냐?
당신의